아, 날씨 완전 좋다. 어이, 정신없이 잤네. <laughs> 좋은 아침! 우와! 너희들 옷이!
<laughs> 예쁜가요? 여름옷으로 갈아입어봤어요. 놀러 온 건 아니지만 이 아름다운 여름바다를 그냥 지나치고 싶지 않아서요.
이, 이상하진 않지? 이렇게 하늘하늘한 옷은 나한텐 안 어울릴 텐데. <clears throat> 실례했군. 정말? 고마워, 여행자.
그치만 진단장이 여름옷을 따로 챙겨오다니. 어, 의외네.
아니에요. 언니 성격에 이런 걸 챙겨왔을 리 없죠. 이건 저랑 리사 씨가 고른 거예요.
대놓고 언니라고 불렀어. 게다가 바바라 본인은 전혀 의식도 못하고 있네. 완전 여름에 취해 있잖아.
여름옷. 말하자면 길지. 리사가 준 주머니엔 급할 때 쓸 수 있는 묘책이 들어있는 줄 알았는데 여름옷이 들어있었어.
액세서리까지 챙기다니 역시 리사답다고 해야 하나?
기사단 모두가 호시탐탐 날 쉬게 할 생각만 하고 있네. 역시 내가 평소에 스스로를 너무 몰아붙였나.
다들 클레 쪽으로 와봐.
클레 목소리야.
여기 이상한 물건이 있어. 어, 무슨 일이야? 이상한 물건? 바다를 봐. 이상한 물건이 물 위를 떠다녀.
모양을 보니까 아마 부표 같아.
하지만 어제는 바다 위에서 이런 장치를 못 본 것 같은데.
분명 도도 대마왕이 놔둔 거야. 음, 하룻밤 사이에 이상한 장치가 튀어나오다니 수상한데? 지금까지 나타나지 않는 건 클레를 인정할 수 없단 건가? 아니면 클레가 찾으러 가길 기다리고 있는 걸까?
갑자기 바다 위에 나타난 부표에 어떤 의미가 있는 걸까요?
맞아! 여기서 추측만 한다고 문제는 해결되지 않아.
괜찮을까요?
역시 직접 확인해보는 게 좋겠어. 바다에서 뭐가 우릴 기다리고 있을지 모르니 만일의 사태에 대비해서 다들 전투 준비를 해줘. 각자 준비가 끝나면 내가 있는 곳으로 모여. 같이 배 타고 가보자. 과, 과찬이야. 이게 내 일인걸. 그럼 준비는 너희들에게 맡길게.
바다 위의 부표가 대체 뭘 의미하는 거지? 이 섬은 세상과 단절되어 있어. 마치 자연이 만든 비경처럼. 우린 편지의 인도와 벤티, 그리고 드발린의 도움으로 여기까지 오게 됐어. 절묘한 우연의 연속이라 사실 좀 걱정돼. 하지만 난 모두를 지키기 위해 이곳에 온 거니 안심해. 무슨 일이 있어도 내가 함께 할 테니까.
음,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을까요? 아까부터 얘기하고 싶었는데 바다가 정말 아름다워요. 바다와 햇살, 꿈에 그리던 여름이에요. 바다 앞에서 공연하고 싶네요. 분명 좋은 공연이 될 거예요.
음, 통통폭탄이랑 도도코. 그리고 나만 챙기면 되겠지? 바다에 있는 이상한 물건은 분명 도도 대마왕이 놔둔 걸 거야. 도도 대마왕은 나빠. 하지만 클레는 용감하게 싸울 거야. 도도코를 위해서 열심히 해야지. 병역기사 언니, 클레를 도와줘서 고마워.
준비 다 됐니? 그럼 다들 날 따라와. 바다로 가자.
검과 같이 아이!
바로 저거야! 터뜨려버려!
뭔가가 바다 밑으로 내려간 것 같아. 부표가 파괴되면서 방출된 에너지인가?
역시 대마왕의 지시였어. 계속해보자. 두 번째야! 이걸 다 부수면 대마왕이 나타나겠지? 다 부쉈다! 어라, 떨림이 더 심해졌어!
어서 해안으로 돌아가. 이 소리는...
우와!
어, 어, 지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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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뭐야?
섬이 공중에 떴어! 어떻게 이런 일이! 이 바다 너무 이상하다고!
땅 전체가 통째로 솟아올랐어요.
대마왕, 대마왕, 에비, 내가 잡으러 왔다.
으아, 클레는 언제나 힘이 넘치는구나.
지면이 흔들리기 전에 장치 소리 같은 걸 들었어. 아마도 이 바다 밑에 거대한 기관이 있는 것 같아. 섬 전체가 장치로 만들어진 바닥 위에 자리 잡고 있어서 장치를 가동하면 섬들이 전부 수면 위로 드러나는 거지.
그야말로 기적이군요. 바람신 바르바토스님의 힘일까요?
아니지 않을까? 난 아무래도 누군가 철저하게 계획한 일 같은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상해. 편지로 우릴 이런 곳에 불러들이고 이런 장치로 우릴 시험하는 걸 봤을 때 도도 대마왕은 결코 만만한 상대가 아닌 것 같아.
아, 휴가 분위기가 다 사라져버렸어요.
하... 어쨌든 정신 차리고 최고 수준의 경계를 해야겠어.
히히, 진지하게 일하는 진단장 역시 멋져. <laughs>
이해해줘서 고마워.
찾았다, 대마왕! 저쪽 섬에 있어. <laughs> 잡으러 간다. 클레가 잡으러 가길 바란다면 가주는 게 인지상정. 통통 폭탄! 준비, 가자!
저건 바다 한가운데에 플랫폼이?
뭔가 나타났어. 가까이 가서 살펴봐도 좋지만 다들 경계를 늦추지 마.
다들 조심해!
저건 키가 엄청 큰 사람?
사람 같은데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도도 대마왕, 클레가 왔다고. 음, 반, 반, 아니 뭐였더라.
심판!
어서 클레를 심판해봐. 아,
얘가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클레는 그게 무슨 뜻인지 전혀 모르는 거겠지.
야, 대마왕, 너 왜 나 무시해? 클레가 너무 늦게 와서 화난 거야? 그럼 미안해.
대마왕한테 사과를? 클레는 정말 어디로 튈지 모르겠네.
대마왕!
상대방은 클레랑 얘기할 생각이 전혀 없어 보여요.
사람 모습을 한 기계일 거야. 반응이 없는 걸 보니 아마 파손됐겠지.
저게 뭔지 아는 거예요?
추측일 뿐이야. 섬 전체 분위기와 어울리지 않는 데다 옷을 보니 이나즈마에서 표류해온 것 같아.
이나즈마? 거긴 엄청 멀리 있지 않아?
음, 여긴 어떤 나라와도 맞닿아 있지 않은 독립된 해역이니 이 바다에 있어서 저것도 이방인인 셈이지. 하지만 현재 이나즈마의 상황에서 어떻게 이런 일이...
하, 반응이 없는 이방인이라. 신기하네. 누군가가 이곳으로 데려온 걸까?
왜? 대마왕이 안 움직여.
클레, 아마도 대마왕은 지금 피곤한가 봐.
음, 맞아. 대마왕은 잠든 걸 거야. 클레를 기다리다가 지쳐서 쿨, 쿨, 골아 떨어진 거지.
맞아. 지금은 일단 다른 데서 놀고 대마왕이 일어나면 그때 다시 찾으러 오자.
정말?
그럼 우릴 믿어, 클레.
음, 아니야. 클레는 알겠어. 이건 대마왕이 아니야. 진짜 대마왕은 다른 곳에 있어.
어? 그, 그래?
클레는 절대 포기 안 해. 기다려, 대마왕. 널 찾아내고 말 거야.
으이, 또 가버렸어. 애들은 정말 힘이 넘친다니까.
클레, 기다려.
명예기사님, 여기 좀 보세요.
어, 이건...
쌓여있는 돌과 작은 꽃. 누군가를 기리기 위한 것 같아요. 그렇게 말하면 부끄러워요.
하지만 여기엔 아무 반응도 없는 이나즈마 기계뿐인데.
설마 그 기계를 기념하는 걸까요?
사람들이 기념할 만한 일을 했을지도 모르지. 우리가 지금까지 본 것들은 전부 이 해역에 사람이 존재했단 걸 의미해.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어떤 인류 문명이었는지 짐작하기 어려워. 지금까지 사람이나 사람의 무덤은 보지 못했으니까.
진 단장님, 클레 저기 가봐도 돼?
좋아. 하지만 꼭 조심해.
응?
클레는 아직 어려서 위험을 인지하지 못하지만 현재 상황을 냉정하게 생각해봐, 여행자. 솔직히 처음엔 그 편지가 그냥 질 나쁜 장난인 줄만 알았어.
맞아, 우리도.
저도요. 근데 대체 누가 클레처럼 어린아이에게 그런 장난을 치겠어요?
이 섬의 존재를 아는 사람은 소수인데다가 장치를 푸는 방법도 아주 정교한 걸 보면 이건 장난이 아닌 오래전부터 계획된 함정일지도 몰라. 절대 방심하면 안 돼.
바바라 언니.
왜 그래, 클레?
언니, 대마왕은 클레를 만나고 싶지 않은 걸까?
왜 그렇게 생각해?
왜냐면 도도코는 클레를 좋아하고 클레도 도도코를 좋아하니까 대마왕은 우리를 갈라놓을 수 없단 걸 알고 우리를 안 만나려고 하는 거야. 어, 클레는 대마왕이 우리를 갈라놓을까 봐 무서워.
<laughs> 클레, 이게 뭘까?
하르파스툼!
언니, <clears throat> 진단장님한테 들었어. 클레는 하르파스툼을 갖고 놀고 싶다고 했었지?
응, 클레는 하르파스툼 축제에서 놀고 싶어.
이건 언니가 클레를 위해 특별히 만든 하르파스툼이야. 클레가 원하면 매일매일 하르파스툼 축제가 될 거야. 좋지?
좋아.
그러니까 기운 내, 클레. 대마왕을 만나면 우리 모두 클레가 도도코랑 함께 지낼 수 있도록 설득해줄게.
응?
좋아! <laughs> 우리에게 맡겨. 우리가 클레를 위해서 꼭 그놈을 찾아줄게. 어, 언제 어디서 찾게 될진 모르지만, 어, 그, 그래도 언젠간 꼭 찾아낼 거야. 응! 그 전에 우선 이 근처를 샅샅이 뒤져보자.